띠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십오 화 때 양말도끼를 얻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어디다 쓸지 고민 중이 아니고 당연히 전투에 써야죠. 하하. 이에 이 비싼 사기 중 음. 잠깐만요. 이게 그 영혼의 나이프보다 얼마나 뛰어난지 과연. 자, 지역이 엄청나게 약하고 쓰다 힘이 세요. 근데 저는 이거를 하겠습니다. 음, 별로 하진 않거든요. 어, 어디로 가지? 역시나 오늘 오늘은 사막사원 한번 가볼게요. 사막사원. 선인장, 선인장 그거 가고 싶은데. 선인장 성. 어, 뭐지? 나 거기 가고 싶어. 근데 새로운 걸 탐험할 수밖에 없죠. 건너뛰고요. 어? 어, 이거 안 해봤던 것 같은데? 에? 이거 안 해봤던 것 같은데? 느낌적인 느낌? 안 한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어, 진짜로 안 해본 것 같은데. 다음에는 이야기 들어보죠. 다음에 올 때는. 어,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와, 뭐야, 불댐이다. 어, 근데 완전 약한. 물어본 적 없어. 와, 물어본 적 없다고, 없어. 자, 안 돼, 촤, 촤, 촤. 와, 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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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웅풍, 웅풍. 잠깐만요. 여기서 일로 가도 되나? 이름 없는 왕국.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어, 뭐, 아, 진짜.
음, 이거 그나저나. 이거 화살이 없는데? 여기 사막사원이 제일 좋은 거였어. 아니다. 선인장 사원. 뭐였지? 어쨌든 그게 제일 좋은 거였어. 지역이 완전 넓거든. 황금열쇠? 황금열쇠야 어딨니? 황금열쇠야 어딨니? 아, 넓구나. 빨리 오면. 야, 가자. 네. 자, 자. 응. 많이 회복해주는데. 오. 오. 역시 선인장사. 뭐야? 뭐야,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가야지. 딱 봐도 안 좋은 소리야. 아, 여기 사원이구나. 안 가야지. 근데 깨면 뭐 보상 같은 거 줄 것 같은데. 그래도 안 가. 여기 있군. 금돼지. 어, 단, 아, 단호.
역시. 뭐 하시는 건가요? 뭐 하세요? 충분하죠? 한방 콩내기는 충분하죠? 뭐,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아, 여기로 가야 되구나. 어? 설마. 어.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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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응, 필요 없죠? 응 따윈 필요 없. 어, 너희들은 왜 나와? 왜 나와? 왜 나와? 나오면 안 되지, 너희들은! 아, 물어본 적 없어, 물어본 적 없어, 물어본 적 없어, 물어본 적 없어. 자, 부, 부. 아하. 뭐야, 나 안 썼네? 도망쳐. 자, 속도의 힘이다. 이게 바로 속도의 힘. 확실히, 확실히 이게 더 좋네요. 드래곤, 아니다. 영혼의 나이프보다 너흰 절대 날 이길 수 없어.
필살 고르기. 구르면서 때리기. 구르면서 때리기. 구름, 구르면서 때리기. 휴. 에메랄드. 맛있다. 맛있어. 맛있다고. 맛있어. 아. 물어본 적 없어. 물어본 적. 와. 물어본, 물어본 적 없어. 물어본 적 없어. 물어본 적 없어. 물어본 적 없다고. 없어. 없어. 휴. 자기도 불쌍한 걸 어, 인정하는, 인정하는 사람. 자기, 난 여기 있을 자격이 없어. 여기 있을 자격이 없다. 고요. 여기 있을 자격이 없어. 자격이 없어. 자격이. 와, 엔더맨이다. 죽어. 죽어줄래? 엔더맨 죽어. 엔더맨 죽어줘. 엔더맨 죽어줘. 죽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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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주라고. 죽어주렴? 죽어주렴? 죽어줄 수 없겠니? 휴. 안나. 휴. 직원? 직원이 누군데 난 알고 싶지 않아. 휴. 직원은 난 알고 싶지 않아. 근데 어떻게 하나? 아니, 어떻게 가야 되는지는 알려줘야지. 괜히 지었네. 괜히 구출했. 와, 이름 없는 자다. 괜찮아요. 응, 괜히 구해줬네, 이름 없는 자. 아니, 가세요. 가세요, 아저씨. 가세요, 아저씨. 가세요, 아저씨.
공격은 다 쟤네들이 하는 것 같아. 어, 내가 끝내줄게. 아, 탈출! 휴. 드디어 다 됐네. 나? 탈출이 아니었어? 아쉬구만. 와, 에메랄드 엄청 많이 얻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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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따세, 따세, 따세. 사원 탈출. 얘들아, 난 사원 탈출한다. 클리어!
The necromancer's staff is destroyed.
와!
Once again, the Arch-Illager is thwarted.
너희는 절대 날 이길 수 없죠. 그 나쁜 머리. 너는 절대 날 이길 수 없어. 이길 수 없어. 이길 수 없어. 그리고 글레이브는 와, 물질 거의 사십팔 명밖에 안 돼. 사십팔 마리밖에 안 돼. 충격가루. 와, 역술상이 넌 어떤 거 가져왔어? 어, 음, 쓸데없어. 마을상인 넌 뭘 가져왔어? 철투. 음, 약하고. 천천히. 아, 음, 필요 없어. 눈의 활. 싫어. 재장전이야. 어, 잠깐만. 이십팔. 응, 안 좋아. 이거나 랩, 단검이나 레벨업 해볼까? 아, 어, 잠깐만요. 도둑과 악당이 선호하는 무기인 단공은 날렵하여 단거리에서 살상 능력. 단거리요? 아, 이십팔, 네로. 봐라. 와, 술이나 필요해? 봐라, 술이. 토탈 삼십칠 피해. 갑옷이 좀 필요한데. 여기 있다. 이제 이걸 장착하도록 하죠. 전 빠른 발. 이거 좋다. 오케이. 그러면은, 아, 맞다. 저는요, 개인적으로 여기 제일 마음에 들고요. 선인장이었고, 그 다음에는 질척한 늪지, 초보자들한테요. 그 다음에 크리퍼숲, 사막사원. 제가 제 제일 많이 마음 기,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수예요. 따, 어, 이거는 뭔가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일, 첫 번째 선인장이었고 이게 제일 좋고요. 두 번째 질척한 늪지, 세 번째 크리퍼숲, 네 번째 사막사원, 다섯 번째 호박목장, 여섯 번째 레드스톤 광산, 어, 어, 일곱 번째 불의 용광로. 불의 용광로가 제일 안 좋아요. 뭐야 이거? 아? 근데 피글린 상점이 어디? 자, 그러면은 디바 다다다다다다다다 디바 완성.